안녕하세요. 힘펠 모델 이지혜입니다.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공기 하나, 냄새 하나에도 더 예민해지더라고요. 집이 그냥 사는 곳이 아니라 가족이 숨쉬는 공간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점점 들어가요. 그런 면에서 공기를 순환시켜주고 건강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힘펠 제품은 저희 집에서도 이미 잘 쓰고 있어서 모델 제안이 정말 반가웠습니다. 거실에서 오래 있다 보면 공기가 텁텁해지고 아이가 혹시 기침이라도 시작하면 괜히 더 신경 쓰이더라고요. 아침에 일어나서 느껴지는 그 눅눅한 이불 냄새나 답답한 공기도 왠지 아이 컨디션에 영향을 주는 것 같고요. 예전에는 그냥 어, 창문 열면 되는 거 아니야? 싶었는데 요즘엔 그걸로는 부족하다는 걸 느껴요. 특히 요즘처럼 더워질 때는요, 욕실 환기도 더 신경이 쓰이는데 샤워 후에 생기는 습기로 곰팡이가 생기기 쉽잖아요. 아이가 만지진 않을까 걱정이 되고, 이런 걱정들이 쌓이다 보면 결국엔 아, 우리 가족 잘 숨쉬고 있는 걸까? 이런 생각으로 이어지더라고요. 여름엔 특히나 욕실 습기가 진짜 고민이잖아요. 저녁마다 가족들이 돌아가면서 샤워를 하면 바닥이 일단 축축해지고 벽도 축축해지고 특히나 아이가 넘어질까 봐 늘 신경이 쓰이죠. 눈에 안 보이는 곰팡이나 세균, 이게 가장 걱정인데 줄눈에 생기는 그 자잘한 곰팡이들은 아무리 청소를 해도 또 생기고요. 그런데 힘펠을 쓰고 나서부터 욕실 물기가 금방 마르고요. 공기가 덜 눅눅해지니까 아, 이젠 좀 걱정 덜겠다 싶었어요. 목욕 끝나고 제습을 타이머로 맞춰두면 나중에 들어가도 물기가 없고요. 뽀송하게 유지가 돼 있어서 하루하루가 훨씬 수월해졌죠. 제가 촬영한 휴젠트는 저처럼 뭐든 열심히 하는 욕실 요정입니다. 제습, 냉온풍, 드라이까지 조용히 다 해내는 진짜 만능 엔터테이너죠. 공기는 눈에 안 보이지만 가족을 위해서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이번 영상 보시고 어? 우리 집도 이런데? 싶으셨다면 힘펠이 딱 그 해답일지도 몰라요. 힘펠과 함께라면 숨쉬는 집 어렵지 않아요. 지금까지 힘펠 모델 이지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